36년이라는 시간. 36년이라는 시간은 숫자로 보면 길어 보이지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그렇게 또렷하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엄마에게도 그 시간은 한 번에 다가온 것이 아니라 매일 조금씩 쌓여온 날들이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36년이 된 것이 아니라 어제와 비슷한 오늘이 반복되다 보니 어느새 그만큼의 시간이 흘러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엄마는 그 세월을 특별한 사건으로 기억하지 않고 지나온 하루하루로 떠올리고 있었습니다. 처음 몇 해 동안은 시간이 더디게 흘렀습니다. 계절이 바뀔 때마다 마음이 먼저 반응했고 명절이나 기념일이 다가오면 하루가 유난히 길게 느껴졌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부터 엄마는 날짜를 세지 않게 되었습니다. 몇 년이 지났는지 굳이 따져보지 않았고 언제쯤일지 계산하지도 않았습니다. 시간을 숫자로 붙잡는 일보다 오늘 하루를 무사히 보내는 일이 더 중요해졌기 때문입니다. 엄마의 얼굴에는 그 시간들이 고스란히 남아 있었습니다. 거울을 볼 때마다 늘어난 흰머리와 깊어진 주름이 눈에 들어왔지만 엄마는 그것을 서두르거나 아쉬워하지 않았습니다. 그 변화는 세월이 흘렀다는 증거였고 그만큼 살아냈다는 흔적이기도 했습니다. 딸이 없는 시간 속에서도 엄마는 밥을 지었고 길을 걸었고 사람들 사이에 서 있었습니다. 그렇게 살아온 날들이 쌓여 지금의 엄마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36년이라는 시간은 기다림만으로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웃었던 날도 있었고 아무렇지 않게 지나간 날도 있었습니다. 다만 그 모든 날들 아래에는 늘 같은 마음이 놓여 있었습니다. 드러내지 않았고 말로 설명하지도 않았지만 지워지지 않은 자리였습니다. 엄마는 그 자리를 억지로 비우려 하지 않았고 그렇다고 더 크게 키우지도 않았습니다. 그렇게 36년은 엄마의 삶 한가운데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지나간 시간이 아니라 살아온 시간으로 말입니다. 그리고 엄마는 아직 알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 오래된 시간이 머지않아 다시 움직이게 될 순간을 향해 가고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사진 한 장 없이 흘러간 세월. 엄마에게는 지난 36년을 한눈에 보여줄 사진이 없었습니다. 앨범을 펼쳐도 그 시간의 한가운데를 증명해줄 장면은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아이의 성장 과정이 담긴 사진도 함께 웃고 서 있는 모습도 없었습니다. 누군가는 사진이 없으면 기억도 흐려진다고 말할지 모르지만 엄마의 기억은 달랐습니다.
오히려 남겨진 것이 없기에 그 시간은 마음속에서 더 또렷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사진이 없다는 것은 기록하지 않았다는 뜻이었습니다. 엄마는 일부러 남기지 않았고 굳이 붙잡아 두려 하지도 않았습니다. 혹시라도 사진을 들여다보다가 마음이 흔들릴까 봐서가 아니라 그 시간을 하나의 장면으로 고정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엄마에게 그 세월은 지나간 과거라기보다 여전히 이어지고 있는 삶의 일부였습니다. 그래서 굳이 꺼내보지 않아도 늘 곁에 있는 기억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가끔 옛사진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자식이 어릴 때 찍은 사진이 어떻다며 웃으며 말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엄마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거나 짧게 웃으며 대화를 넘겼습니다. 굳이 설명하지 않았고 빠져있는 이야기를 채우려 하지도 않았습니다. 사진이 없다는 사실이 부끄럽거나 아픈 일이라기보다는 굳이 말로 꺼낼 필요가 없는 사정처럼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엄마의 기억은 사진 대신 다른 것들로 채워져 있었습니다. 특정 날짜가 아니라 계절의 공기와 냄새, 그때 들리던 소리들이 기억을 대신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해 여름의 더위, 어느 겨울의 긴 밤, 그런 감각들이 사진보다 더 선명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엄마는 그 기억들을 애써 꺼내지 않았지만 필요할 때면 언제든 떠올릴 수 있었습니다. 사진 한 장 없이 흘러간 세월은 그래서 더 조용했습니다. 드러내지 않았고 남에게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조용함 속에서 엄마는 분명히 살아왔습니다. 기록되지 않았을 뿐 사라진 시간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그 세월은 지금도 엄마의 마음 한가운데에서 말없이 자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반복되는 하루의 시작과 끝. 엄마의 하루는 늘 비슷한 방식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아침이 되면 눈을 뜨고 창문을 조금 열어 바깥 공기를 들였습니다. 날씨가 어떤지 확인하고 부엌으로 가 물을 올리고 밥을 짓는 일도 늘 같았습니다. 특별한 일정이 있는 날은 많지 않았지만 그렇다고 하루가 비어있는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해야 할 일들은 소리 없이 정해져 있었고 엄마는 그 순서를 크게 바꾸지 않은 채 하루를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아침을 먹고 나면 집안을 한번 둘러보았습니다. 먼지가 쌓인 곳은 없는지, 창가에 놓인 물건들이 그대로인지 확인하는 일이 습관처럼 이어졌습니다.
딸의 방 앞을 지날 때도 문은 늘 닫힌 채로 두었습니다. 일부러 열어보지 않았고 그렇다고 없는 공간처럼 지나치지도 않았습니다. 그 방은 그렇게 하루의 동선 안에 자연스럽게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낮 동안 엄마는 집 근처를 걷거나 필요한 일을 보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특별히 바쁘지는 않았지만 시간을 허투루 보내지도 않았습니다. 시장에 들러 장을 보고 은행이나 병원에 다녀오는 일들이 하루를 채웠습니다. 사람들과 길게 이야기를 나누지는 않았지만 인사를 건네고 짧은 말을 주고받는 정도의 관계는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 정도의 연결이 엄마에게는 충분했습니다. 해가 지고 나면 하루는 다시 조용해졌습니다. 텔레비전을 켜두기도 했고 불을 일찍 끄고 쉬는 날도 있었습니다. 저녁을 먹고 난 뒤에는 현관 쪽을 한 번 더 바라보는 습관이 남아 있었습니다. 문이 열릴 것이라 기대해서라기보다는 하루를 마무리하는 동작처럼 굳어진 행동이었습니다. 그 시선은 오래 머물지 않았고 금세 다른 곳으로 옮겨졌습니다. 이렇게 시작과 끝이 비슷한 하루들이 반복되면서 시간은 조용히 쌓여갔습니다. 특별한 사건이 없었기에 어떤 날은 금세 지나간 것처럼 느껴졌고 또 어떤 날은 유난히 길게 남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엄마는 그 모든 날들을 같은 무게로 받아들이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반복되는 하루 속에서 엄마는 오늘도 어제와 다르지 않게 하루를 시작했고 또 그렇게 하루를 마무리하고 있었습니다. 말하지 않은 사연을 안고 사는 엄마. 엄마는 자신의 이야기를 쉽게 꺼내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누군가 먼저 묻지 않으면 굳이 설명하지 않았고 묻더라도 필요한 말만 짧게 전하는 쪽을 택했습니다. 딸에 관한 이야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주변에서 자식 이야기가 오갈 때면 엄마는 자연스럽게 그 자리를 넘겼습니다. 빠져있는 이야기를 억지로 채우지 않았고 없는 이야기를 만들어내지도 않았습니다. 엄마는 말하지 않는 것이 거짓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모든 이야기가 반드시 소리로 전달되어야 하는 것은 아니라고 여겼습니다. 어떤 사연은 말로 꺼내는 순간 오히려 본래의 의미를 잃어버릴 수 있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엄마는 마음속에 남아있는 이야기를 굳이 밖으로 꺼내지 않았습니다. 그 사연은 설명이 아니라 감당해야 할 몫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과 짧은 대화를 나눌 때도 엄마는 늘 같은 태도를 유지했습니다. 안부를 묻는 말에는 안부로 답했고 근황을 묻는 말에는 무난한 일상을 이야기했습니다.
더 깊이 묻지 않는 사람에게는 더 깊이 말하지 않았고 궁금해하지 않는 질문에 굳이 답을 보태지 않았습니다. 그 선택은 방어라기보다는 오래 유지해온 생활 방식에 가까웠습니다. 엄마는 혼자 있을 때도 딸의 사연을 되짚지 않았습니다. 왜 그날 떠났는지, 그동안 어디에서 어떻게 살았을지 같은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지 않았습니다. 답이 없는 질문을 붙잡고 있으면 하루를 살아내는 힘이 흐트러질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엄마는 생각이 그쪽으로 향할 때마다 조용히 다른 일로 마음을 옮겼습니다. 밥을 짓거나 창밖을 바라보거나 발걸음을 밖으로 옮기는 시기였습니다. 말하지 않은 사연은 그렇게 엄마의 삶 안에 조용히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드러내지 않았지만 부정하지도 않았습니다. 그 사연은 엄마를 멈추게 하지 않았고 삶을 포기하게 만들지도 않았습니다. 다만 늘 같은 자리에 놓인 채 엄마가 하루를 살아가는 방향을 조금씩 조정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침묵은 훗날 누군가 다시 말을 건네게 될 순간까지 조용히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기다리는 엄마가 아닌 사는 엄마. 엄마는 스스로를 기다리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누군가를 기다리기 위해 하루를 버티고 있다고 여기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주어진 하루를 살아가고 있을 뿐이라고 그렇게 말해왔습니다. 기다림은 삶의 전부가 아니라 삶의 한 부분일 뿐이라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엄마의 하루에는 여전히 해야 할 일들이 있었고 그 일들은 하루를 채우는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밥을 짓고 장을 보고 길을 걷는 일들은 딸이 떠나기 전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다만 그 속도가 조금 느려졌고 혼자 하는 일이 늘어났을 뿐이었습니다. 엄마는 그 변화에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지 않았습니다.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달라지는 것이라고 받아들였습니다. 그렇게 받아들이는 일이 하루를 무사히 넘기는데 도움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엄마는 작은 일들에서 삶의 균형을 잡고 있었습니다. 집안을 정리하고 계절에 맞춰 옷을 꺼내고 화분에 물을 주는 일 같은 것들이었습니다. 그 일들은 누군가를 위해서라기보다 스스로를 돌보는 방식에 가까웠습니다. 하루를 그냥 흘려보내지 않기 위해 엄마는 그런 일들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해야 내일을 맞이할 수 있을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깊은 이야기를 나누지 않아도 얼굴을 마주치고 인사를 건네는 정도의 연결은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시장에서, 병원에서, 버스 정류장에서 만나는 사람들과의 짧은 대화가 하루에 작은 리듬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 리듬은 엄마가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조용히 확인시켜주고 있었습니다. 엄마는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도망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삶을 놓지 않기 위한 선택이라고 여겼습니다. 기다림에만 머물러 있지 않기 위해 엄마는 계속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움직임 속에서 엄마는 자신이 여전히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엄마는 오늘도 기다리는 사람이 아니라 사는 사람으로 하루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딸을 생각하는 방식이 달라지다. 시간이 흐르면서 엄마가 딸을 떠올리는 방식에도 조금씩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떠올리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무거워졌고 생각이 길어질수록 하루의 균형이 흐트러지곤 했습니다. 그래서 엄마는 의도적으로 생각을 멈추려 했고 다른 일로 마음을 돌리며 하루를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살아가기 위한 가장 현실적인 선택처럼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부터 엄마는 딸을 떠올린다고 해서 하루가 무너지지는 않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생각은 스쳐 지나갔고 감정은 예전처럼 크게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딸의 얼굴이 떠오르면 그저 잠시 멈췄다가 다시 현재로 돌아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변화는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온 것이 아니라 수많은 날을 지나오며 조금씩 쌓인 결과였습니다. 엄마는 더 이상 딸을 한 가지 모습으로만 기억하지 않았습니다. 떠나던 날의 뒷모습이나 마지막으로 나눈 짧은 대화에만 머물러 있지 않았습니다. 어린 시절의 웃음, 함께 걸었던 길, 아무 일 없이 지나갔던 평범한 날들까지 자연스럽게 떠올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기억들은 아픔보다는 지나온 시간의 일부로 받아들여지고 있었습니다. 딸을 생각하는 방식이 달라지자 기다림의 무게도 조금은 가벼워졌습니다. 엄마는 더 이상 돌아와야만 의미가 있는 시간으로 그 세월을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돌아오지 않았어도 그 시간은 이미 삶으로 지나갔다는 사실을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그 인정은 체념이 아니라 자신을 지키기 위한 이해에 가까웠습니다. 그래서 엄마는 딸을 생각하면서도 하루를 계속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 생각은 엄마를 멈추게 하지 않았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게 만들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현재의 시간을 조금 더 단단하게 붙잡게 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엄마는 딸을 떠올리는 마음마저 삶 안에 자연스럽게 들여놓고 있었습니다. 미움이 남지 않은 이유. 사람들은 가끔 엄마에게 묻곤 했습니다. 그렇게 오랜 시간이 지났는데도 어떻게 미움이 남아있지 않느냐고 말입니다. 엄마는 그 질문에 선뜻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미움이 없다고 단정할 수도 없었고 있다고 말하기에도 맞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다만 엄마에게 그 감정은 어느 순간부터 삶의 앞자리에 놓여 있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서운함이 없지 않았습니다. 이유를 알 수 없다는 사실이 마음을 가장 무겁게 만들었습니다. 왜 떠났는지, 왜 아무 말도 없었는지 그런 질문들이 밤이 되면 조용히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엄마는 그 질문들을 오래 붙잡지 않았습니다. 답을 찾지 못한 채 반복되는 생각은 하루를 살아내는 힘을 조금씩 갉아먹고 있다는 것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엄마는 어느 순간 깨닫게 되었습니다. 미움은 상대를 향한 감정처럼 보이지만 결국 자신에게 오래 남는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마음속에 미움을 품고 있으면 하루의 방향이 그 감정에 맞춰 움직이게 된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엄마는 미움을 내려놓으려 애썼다기보다 삶의 중심에서 조금씩 밀어내는 선택을 했습니다. 그 선택은 단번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수많은 날에 걸쳐 반복된 결정이었습니다. 딸을 이해하려 애쓴 것도 아니었습니다. 사정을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 억지로 이해하려 하면 오히려 상처가 더 커질 수 있다는 것을 엄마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엄마는 이해 대신 받아들이는 쪽을 택했습니다. 알 수 없는 이유는 그대로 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가야 할 오늘을 선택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미움은 점점 설 자리를 잃어갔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엄마에게 남아있는 것은 분노도 원망도 아니었습니다. 다만 지나온 시간이 있었고 그 시간 속에서도 자신이 무너지지 않았다는 사실이 남아 있었습니다. 미움이 남지 않은 이유는 엄마가 특별히 강해서가 아니라 삶을 계속 선택해왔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게 엄마는 오늘도 감정을 붙잡기보다 하루를 살아가는 쪽을 조용히 선택하고 있었습니다.
다시 오늘로 돌아오다. 엄마는 오늘이라는 시간을 늘 조용히 받아들이고 있었습니다. 지나간 날들을 붙잡지도 않았고 오지 않은 시간을 앞서 걱정하지도 않았습니다. 어제는 이미 지나갔고 내일은 아직 오지 않았다는 사실을 오래전부터 몸으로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엄마에게 중요한 것은 늘 오늘이었습니다. 지금 이 하루를 어떻게 살아내느냐가 삶의 방향을 결정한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날도 엄마는 평소와 다르지 않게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특별히 의미를 부여하지 않았고 마음을 크게 움직일 일도 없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늘 그래왔듯이 사람들 속에 잠시 머물다 집으로 돌아올 계획이었습니다. 오늘이라는 하루도 그렇게 무사히 지나갈 것이라 여겼습니다. 엄마는 그 하루가 오래된 시간과 다시 이어질 순간이 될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엄마의 삶은 그렇게 현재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기다림도 기억도 감정도 모두 오늘이라는 틀 안에서만 다루고 있었습니다. 지나온 세월은 삶의 바탕이 되었지만 그것이 오늘을 압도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엄마는 오늘도 밥을 짓고 길을 걷고 사람들 사이에 서 있을 수 있었습니다. 과거에 머물러 멈추지 않았기에 오늘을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살아온 시간이 있었기에 엄마는 다시 오늘로 돌아와 있었습니다. 아무 일도 없을 것이라 생각했던 그날, 늘 서 있던 그 자리에서 말입니다. 엄마는 여전히 묻지 않는 사람으로, 기다림을 과시하지 않는 사람으로 자신의 삶을 조용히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다만 그 삶은 이미 충분히 단단해져 있었습니다. 오래된 시간이 흔들어도 무너지지 않을 만큼 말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지점에서 엄마의 오늘은 오래된 시간과 맞닿게 되었습니다. 준비하지 않았기에 더 자연스러웠고 기대하지 않았기에 더 분명했습니다. 36년이라는 시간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한 순간은 그렇게 평범한 오늘 속에서 찾아왔습니다. 엄마는 여전히 그 자리에 서 있었고 그 자리에서 오늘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 사실이 모든 시간을 이어주고 있었습니다.